다 찾으셨으면 우리 요엘 2장 12절, 13절, 14절 말씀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마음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고 또 우리에게 귀한 은혜로 함께하사 평강과 복으로 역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서로 인사합니다. 복이 있으라. 할렐루야. 네. 오늘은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14회로 주의 말씀을 요엘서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요엘서로 나누면서 요엘서에서 주시는 말씀 중에는 하나님의 심판과 회복, 그리고 여호와의 날, 이제 주제들이 다 기억이 나시죠? 그래서 그 말씀들이 구체적으로 요엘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단순히 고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재앙과 복에 대한 어떤 그런 말씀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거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 그리고 구속의 계획이 이미 예전부터 어떻게 하나님이 이렇게 계획하시고 일하시고 계신지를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그런 사건이기도 합니다. 동시에 이것은 메뚜기 재앙으로 시작을 해서 또 여호와의 날을 통해서 죄악에 대한 심판을 경고하고 계시고 또 동시에 회개와 순종을 통해서 다시 회복과 축복이 주어지는, 그래서 이것이 단순히 말씀드린 대로 그냥 벌 주는 게 목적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돌아오고 그로 말미암아 다시 회복되어지고 그로 말미암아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 좋아지는, 정상화되는 그런 관계로 나아가는 것, 그것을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엘 1장부터 3장 중에 말씀 중에서 그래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말씀이 뭘까 할 때 뭐 이른 비와 늦은 비의 말씀도 있고 여러 가지 말씀이 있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 이 말씀은 좀 기억하시면 좋겠다 싶어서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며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리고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어라. 이 말씀을 우리가 지금 가슴에 기억하면서 지금 우리나라의 환경, 또 정치적인 어떤 여러 가지 역학관계, 또한 또 세계적인 상황 속에서의 우리의 어떤 위치 여러 가지를 볼 때 우리는 지금 또 애통하고 울고 또 하나님께로 돌아오며 마음을 찢고 주님께 기도해야 될 때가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과정에 함께 하시고 역사하사 하나님의 뜻으로 지혜로 역사하셔서 우리 백성들이 또 주와 동행하고 주님께 더 가까워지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 속에 하나님께서 더욱더 큰 은혜로 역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자, 오늘 먼저 1장 1절로부터 2장 11절까지의 말씀은 심판에 대한 메시지였습니다. 심판에 대한 메시지. 그래서 그 심판에 대한 메시지 1장 1절 보시면 어떻게 시작합니까? 브두엘의 아들 요엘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다. 여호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되면서 2절 늙은 자들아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어다. 땅의 모든 주민들아 너희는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의 날에나 너희 조상들의 날에나 이런 일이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라는 거예요. 있었느냐라는 질문은. 그래서 이것은 뭐냐? 너희는 들을지어다. 뭘 듣느냐? 이제부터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그 다음 사건들은 뭐냐면 이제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완전히 폐허가 돼버리는 메뚜기 떼의 재앙이, 이건 단순한 재앙이 아니라 재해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심판하기 위한 하나님의 심판의 상징으로 역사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여호와의 날의 경고가 되는데 1장 15절 말씀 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슬프다 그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어떻게 됐어요? 가까웠나니. 이 앞에 말씀은 다 경고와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 공의로 역사하신다. 그래서 심판하신다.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기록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정신 차리라는 거죠. 오늘날에도 우리 삶 속에서 여호와의 날과 심판 그리고 경고의 메시지를 또 우리 애들에게도 주시는 거예요. 동시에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게 느슨해지고 멀어지고 이 관계가 틀어진다면 어떻게 되느냐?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했던 것처럼 경고의 메시지가 오고 그 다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신다.
근데 이 경고가 그냥 모든 것을 망쳐버리는, 모든 것을 다 끝나게 하는 그런 경고가 아니라 이 경고 자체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사랑하기 때문에 다시 오게 하시려고 그렇게 부르시는 하나님의 초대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12절로 2장 12절로 다시 27절, 그러니까 2장의 나머지 전체적인 내용들은 뭐냐면 이제 은혜의 초대가 있어요. 이 은혜의 초대들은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 다음에 이른 비와 늦은 비로 다시 너희들에게 복을 줄 것이다. 너희들의 제사를, 너희들의 예배를 받을 것이다. 그런데 여기에 전체적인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런 경고 속에서 2장 11절까지 나오는 이 경고 속에서 너희들이 해야 될 것, 그거는 이제라도 금식하며. 저는 이 말씀 속에서 이제라도가 참 가슴에 와닿는 것 같아요. 이제라도. 늦은 때가 있다 없다. 하나님 앞에서 늦은 때는 없다. 이제라도. 지난 수요 예배 때 제가 말씀 나누는 가운데 세 개의 십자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예수님이 동산에 달리실 때에 그 자리에는 세 개의 십자가가 세워졌다는 것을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예수님 좌와 우에 있는 그 강도, 그 사람들의 죽음, 그 사람들의 형벌 속에서 그 마지막에라도 주님의 나라가 임하실 때 나도 그와 함께 있기를 원합니다라며 회개한 강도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회개한 강도는 어떻게 됐습니까? 주의 은혜로 용서함을 받았다는 선포를 받습니다. 늦은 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래서 임종을 곧 앞에 둔 환우들을 심방할 때 마지막 그때라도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사람, 그에게 세례를 베풀고 천국에 있으리라는 선포를 하는 것처럼 그것은 이제라도라는 거예요. 단순히 죽음 앞에서 무서우니까 내가 천국 가지 못하고 저 지옥 갈까 봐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두려워서 그들이 그 순간에 나 천국 가게 해달라고 그렇게 부탁해서 목사가 선포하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 그렇게 해서 세례하는 게 아니라 정말 그때라도 이제라도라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말씀 속에서 우리가 단순히 이건 경고다, 심판에 대한 어떤 메시지다, 사인이다 라는 것 이전에 언제나 우리가 아, 이것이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이구나. 그랬을 땐 이제라도 금식하고, 이제라도 울고, 이제라도 기도하고, 이제라도 부르짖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제라도 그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하나님 뭐라 하시냐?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 이제라도 금식하고 이제라도 울고 이제라도 애통하고 이제라도 마음을 다해서 어디로 오라? 내게로 돌아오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내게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이게 핵심적인 거죠. 내게로 돌아오라. 그런데 내게로 돌아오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더 이상이 안 된다. 그 다음에 거기서 내게로 돌아온다는 게 뭐냐? 형식적으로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어라. 예. 형식적으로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어라는 거예요. 마음을 찢어라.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3장 18절 보십시오. 3장 18절에 나온 것처럼 그날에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우리 어제 본 말씀이잖아요. 단 포도주를 떨어뜨리고 축복의 역사 일어난다. 어떤 사람에게? 그날에 돌아오는 사람들에겐 은혜의 초청이 역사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예비된 복을 다시 내려주신다. 이 귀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또한 세 번째는요, 여호와의 날과 또 영원한 통치, 즉 구속의 완성인데, 그것은 2장 28절부터 사실상 만민에게 영을 부어주신다 하시는 그 말씀부터 끝까지인데, 여기 핵심적인 내용은 뭐냐? 성령이다. 성령. 하나님의 영이다. 하나님 멀리 계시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가까이 계시며 우리를 초청하시고 우리에게 부어주신다. 부어주신다. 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가. 이것을 사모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의 부어주심. 그래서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겠다. 만민에게. 만민에게라는 말씀 속에서 여러분께 말씀드렸죠. 보통 평상적으로 모두에게라는, 누구에게 조건이 있는 것이 아니라 모두에게 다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이게 귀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두에게 부어주시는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우리가 승리해야 돼요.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성령이 우리를 지키시고 성령이 동행하시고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가운데 우리가 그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살아갈 때 특정 민족에게, 계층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은혜는 우리 모두에게 있는 것입니다. 아멘. 예. 예전 중세시대 때는 이게 떨어져 있었던 거예요. 그때까지는 어떻게 있는, 이해를 어떻게 하냐면 종교인, 소위 말해서 종교 지도자들에게만 하나님의 영이 있는 거예요. 개념이. 얼마나 잘못된 해석이에요. 그러나 만민에게 영을 내려주시는 여종들이, 남종들이 모두가 다 주의 영을 통해서 새로운 말씀을 듣고 깨닫고 구원을 얻게 됩니다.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아울러서 우리가 이 영과 함께 더불어서 하나님이 요엘에서 말씀 선포하시는 건 뭐냐? 새 예루살렘을 선포하셨어요. 새 예루살렘은 이 성령을 통해서 사는 사람들의 천국이죠. 우리들에게 주신 천국. 이 천국이 우리에게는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있느냐? 대대로 있는 줄 믿습니다. 3장 20절 보십시오. 분명히 말씀하신 것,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로 있으리라. 사람들이 볼 때, 역사가들이 볼 때, 정치적으로나 경제학적으로나 군사적으로나 그 당시에 볼 때는 주변 국가들, 뭐 여기에는 에돔과 애굽이라고 얘기도 했지만 아시리아가 침략하고 바벨론이 침략하고 그랬을 때 모든 것들이 다 끝날 줄 안 거예요. 로마가 점령했을 때도 이스라엘이라는 존재, 그들의 신앙은 다 말라버릴 거라고 생각을 했죠. 그러나 그렇게 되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동행하셨고 하나님이 은혜 안에 계셨어요. 오늘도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시련이 오고 또 여러 박해가 오면 그게 없어질 것 같죠. 그런데 그 중에서 성령과 동행하는 사람은 영원한 복을 누리는 줄 믿습니다. 예, 영원한 복을 누리는 줄 믿습니다. 이런 복이 우리에게 역사되어져서 우리는 어디를 보고 사는 사람이냐? 이 내일을 보는 게 아니라 뭐 한 달 뒤만 보는 게 아니라 우리는 영원한 걸 보는 거예요. 이터널 라이프. 예, 영원한 걸 봅니다. 끝없는 걸 봅니다. 그래서 그 끝없는 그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이 하찮은 일 때문엔 괴로워하지 마시고 좀 더 고차원적이고 또 은혜로운 삶 가운데 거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요엘의 말씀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심판과 공의에 대해서 말씀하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영을 우리들에게 부어주신다는 사건, 그리고 그 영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에게 영원한 나라가 임한다는 이 귀한 good news, 이 좋은 소식을 가지고 은혜 속에 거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엘 말씀을 통해 15일간 나눈 은혜, 이 은혜가 끝없이 우리들 삶 가운데 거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